손흥민 사주를 봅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꽃을 위한 완벽한 설계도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사주를 자연의 그림 물상론으로 그려보면 아름다운 꽃이 스스로를 태워 세상을 밝히는 화려한 모닥불이 되는 모습입니다. 일. 주인공인 사주로서 예술적인 감각의 아름다운 꽃입니다. 사주의 중심인 손흥민 선수는 을목, 즉 바람에 하늘거리는 예쁜 꽃이나 넝쿨과 같습니다. 이 꽃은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그의 진정한 운명은 더욱 위대한 곳을 향합니다. 이. 목표는 세상을 밝히는 화려한 모닥불 정화입니다. 그의 바로 옆에는 정화라는 활활 타오르는 모닥불이 있습니다. 이 불은 그의 재능과 열정을 상징합니다. 꽃은 이 모닥불의 최고급 땔감이 되어 불꽃을 더욱 거세고 화려하게 만드는 것이 숙명입니다. 즉 자신의 재능을 아낌없이 불태워 전 세계 팬들에게 화려한 볼거리 골과 뜨거운 감동을 선사하는 운명인 셈입니다. 삼. 특수 능력은 재능을 다듬는 날카로운 도끼가 있습니다. 더욱 특별한 것은 그의 곁에 유금이라는 날카로운 도끼 혹은 정교한 가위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 도끼는 나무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땔감으로 쓰기 좋게 필요 없는 가지를 쳐내고 정확한 크기로 다듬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그의 냉철한 판단력, 동물적인 골 결정력, 그리고 끊임없이 자신을 단련하는 프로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 도끼가 있기에 그의 재능나무는 낭비 없이 완벽한 땔감이 되어 불꽃 활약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 성공의 조건 넓은 대지와 예리한 도구 토금운이 필요합니다. 이 완벽한 구조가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려면 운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토운 기반이 되는 넓은 땅입니다. 꽃나무가 뿌리를 깊게 내릴 안정적인 땅 토트넘이라는 팀, 프리미어리그라는 무대에 주어질 때 그는 흔들림 없이 더욱 크게 성장하여 최고의 땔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금은 더욱 예리한 도끼입니다. 운에서 금의 기운이 들어오면 재능을 다듬는 도끼가 더욱 날카로워져요. 그의 플레이는 한 차원 더 정교하고 날카로워집니다. 오. 전체적인 대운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대운은 이십 대부터 토금운으로 진행되어서 삼십 대 말까지 진행됩니다. 무대가 영국에서 미국으로 옮겨졌는데 이 대륙들은 다 금을 상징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앞으로 이에서 삼 년은 베스트 컨디션으로 운동은 진행되고 결혼은 이십칠 년도에 합니다. 결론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사주는 아름다운 꽃나무가 스스로를 땔감 삼아 정교한 도끼로 자신을 다듬어 세상을 밝히는 화려한 불꽃이 되는 완벽하게 짜인 하나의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 자랑스럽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